윤정빈 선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예, 예. 결승타 소감부터 좀 말씀해 주시죠.
어, 갑작스럽게 경기에 투입하게 됐는데 어, 좋은 결과 낼 수 있어서 고맙고 코너 선수가 너무 잘 던졌기 때문에 저의 결승타가 될 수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
예. 안경은 모자 위에 왜 걸치신 건가요?
평소에는 안경을 잘 안 쓰기 때문에 시합 끝나고는 제가 바로 벗습니다, 안경을.
아,
네.
아, 타석 들어갈 때만 끼는 건가요?
아니요, 수비 이제 시합 내내 끼고 있긴 한데 평소에 잘 안 쓰고 다녀가지고 시합 끝나자마자 그냥 바로 벗어버립니다.
아, 생활할 때는 이 전혀 상관이 없는 거예요, 도수.
네, 뭐 시력이 그렇게 나쁜 건 아니어가지고 네, 세- 생활할 때는 큰 문제 없습니다.
그러니까요. 이게 안경이 안경을 썼을 때랑 벗었을 때랑 너무 인상이 다르니까.
벗은 게 더 낫죠.
네, 저는 벗은 모습.
다들 벗은 게 낫다 해가지고 저도 시합 끝나면 바로 모자 위에 올려요.
네, 다음, 다음,
네.
<laughs> 예, 예, 예.
다음 질문 하겠습니다.
아, 그래서 이렇게 위에 얹어놨구나.
네.
예.
갑작스럽게 나갔다라고 했잖아요.
네.
원래 스타는 갑작스럽게 생겨나는 겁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음.
예, 너무 잘 쳤고요. 그리고 뭐 토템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더 이상 묻지 않겠습니다. 어차피 뭐 많은 얘기를 했을 거고, 어, 이 헤이수 선수 이 슬라이더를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에 공략을 했습니다.
네. 네.
어떤 생각을 가지고 굉장히 치기 힘든 공이거든요.
어, 처음에 타석 들어갈 때 제가 갑작스럽게 들어가고 첫 타석이었기 때문에 초구에 직구든 변화구든 존에 그냥 눈에 보이면 일단 돌리고 보자라는 생각으로 일단 첫 그 타석에 임했는데 그 다음에 뭐 골라내고 스트라이크 들어오고 하면서 처음에 스윙했던 게 그 공에 좀 그 타석에서 감을 잡아 나갈 수 있는 좋은 스윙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음. 음.
어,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인데요.
네.
어, 저 이 수비하는 모습을 봤을 때 저 사실 좀 깜짝 놀랐거든요. 외야수 수비도 괜찮고 내야수 수비도 괜찮아요. 본인은 어떤 포지션에서 어떤 수비 위치가 가장 좀 잘할 수 있는 포지션인지 좀 알 수 있을까요?
어, 프로 입단하고 나서부터 외야를 계속 봐왔기 때문에 외야에서 조금 더 편안하게 잘 할 수 있지만 일 루에서도 어, 약간의 긴장감은 외야수 볼 때보다 좀 더 있지만 그 긴장감이 좀 더 집중하게 해줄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
어, 일루에 그 강한 좌타자들 많아서 좀 강한 땅볼 타구들도 많이 올 텐데 그래도 괜찮습니까?
음,
뭐 겁나거나 그런 게 없습니까?
솔직히 조금 무섭기는 한데 일단 수비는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든 막아놓던가 잡든가 일단 제 앞에 제 뒤로 공이 안 흘러나갈 수 있게 그렇게 생각하고 수비에 임하고 있습니다.
예.
일 루에서는.
예.
무섭다라고 느끼는 자체가 저는 좀 긍정적으로 보입니다. 왜냐하면 긴장을 안 하고 있는 거거든요. 어, 긴장을 하게 되면은 그 무섭다라는 게 몸이 좀 경직되는데
아.
네.
음.
그런 거를 판단하는 거면은 저는 좀 이제 수비에 여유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마지막 질문인데요.
네.
저는 이 윤정빈 선수 타격하는 모습을 봤을 때 장타에 대한 욕심이 분명히 있을 것 같거든요. 하지만 본인의 객관화를 좀 잘 시켜서 뭔가 토탭을 만들고 밀어치는 타격을 하고 정확한 타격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
네.
본인의 어떤 타격 스타일 그리고 어떤 타자가 되고 싶다 이런 거 좀 알 수 있을까요?
어, 지금까지 해왔던, 이전에 해왔던 방법들은 정확성이 상당히 부족했었고 지금 하고 있는 게 정확도가 좋기 때문에 제가 힘은 솔직히 자신 있어서 그래서 토탭을 선택하게 됐고 정확성이 좋아지면서 이제 단타가 많이 나올 것 같지만 그래도 저도 장타가 안 나온다 싶을 때 또 장타가 하나씩 나오고 그러거든요.
음, 음.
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는 상당히 제가 잘 선택한 것 같습니다.
어, 그렇군요.
음,
그 토탭을 그렇게 전환을 한 것이 어떻게 보자면 좀 신의 한 수가 본인에게는 됐다고 볼 수가 있겠군요.
네.
어, 윤정빈 선수가 그래도 그 굉장히 좀 인상적인 부분은 좀 제한적인 출전 기회 속에서도 지금 타석에서 굉장히 좀 좋은 모습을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다라는 점인데 시즌 더블유알씨 플러스가 백삼십사 점 삼입니다. 이게 상당히 좋은 기록인데요.
네.
이렇게 그 말씀드렸던 대로 이렇게 급작스럽게 갑작스럽게 나오거나 혹은 기회가 그렇게 적지 않은, 아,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좋은 타격 컨디션을 이어갈 수 있는 이유는 좀 어떤 점이라고 보세요?
어, 저 연습할 때부터 항상 매일 똑같이 좋은 느낌을 유지하려고 하고요. 만약에 좋은 시합 때 좋은 느낌이 안 나거나 어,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 때 제가 그거에 맞는 해결책을 또 생각을 하면서 좀 그렇게 해결해 나가는 능력이 올해 조금 좋아진 것 같습니다.
음, 그렇군요. 그리고 이거, 이건 이제 제 마지막 질문인데 물론 이제 윤정빈 선수 홈런 장면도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고 그렇지만 제 인상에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은 역시 그, 어, 켈리 선수의 퍼펙트 행진을 깼을 때 그 안타 주인공도 윤정빈 선수였고 지금도 역시 헤이수스 선수가 외국인 투수인데 굉장히 잘 던지고 있는 상황에서 나왔던 그 안타, 이렇게 좀 뭔가 외국인 타 투수들 상대로 좀 좋은 면모를 보여주는 이유는 알 수 있을까요?
네. 네. 어, 저도 그런 건 크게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뭐 마-, 타석에 서 있을 때 마운드에 있는 투수가 누군지는 크게 생각하지 않고 들어가기 때문에 뭐 매 타석 그렇게, 아, 매 타석이 아니라 그렇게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음. 아, 그렇군요.
네.
어, 내일 만날 때까지 이 이유를 더 정확하게 한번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생각해 보겠습니다.
<laughs> 예, 예, 예. 예, 오늘 결승타 축하드리고요.
네.
내일 뵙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
축하드려요.
감사합니다.